안녕하세요 여러분, 깜장벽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외부에 좀 막혀져 있는 사각형 2층 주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검색을 해보다가 분당에 한 2013년도에 지어진 집이 있더라고요. 한 70평 정도 되는 집인데 그 모델의 외관을 좀 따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평면은 그냥 제가 임의로 만든 거라 이 집하고는 다를 거예요. 외관만 비슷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자료는 공유를 해드릴게요. 요 블럭 스터디 해놓은 건. 일단 블럭 스터디만 해놔서 외관이 비슷하게 나올지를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매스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 요 블럭을 갖다가 외부만 따가지고 깍두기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두리뭉실하게. 과연 그런 모양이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기초 40에 1층 벽체 2700로 한번 만들어 보고, 2층도 똑같이 2층 바닥판 만들고 벽체까지 그냥 두리뭉실하게 만들어서 모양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2층 바닥 235, 벽체 240, 2400, 1층 매듭 올려놓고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죠. 살짝 띄우고 가운데 선만 그려가지고 선만 선택해서 위로 올려주면, 각도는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대충 이 정도. 이쪽에도 지붕이 있으니까 이 지붕도 한번 만들어주고 살짝 올려서 가운데 선 그려주고 선만 선택해서 선만 무브로 옮겨준다. 각도는 신경 안 써도 된다. 모양만 보는 거니까. 얼추 생각했던 그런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테라스 바닥면, 그 위에 난간이 있어야죠. 난간까지 표현을 해볼게요. 안쪽 난간은 없어도 될 것 같고, 여기는 그냥 투명 난간 설치해 줄 거니까 이쪽에 2층에서 테라스로 넘어가는 쪽에다가 브릿지를 만들어서 2층에서 바로 넘어갈 수 있게. 모양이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네. 그러면 요 매스 만들어 놓은 거 참고를 하기 위해서 위쪽에다가 올려놓고 바닥면만 카피를 해서 1층부터 이제 모델링을 해볼게요. 하나 복사를 해놓고, 지금 이 매스 잡아놓은 거, 아니, 이 블럭 잡아놓은 건 폭파를 시켜요. 그래가지고 면을 하나 폭파 면에다가 얹어줘요. 벽체를 만들 거거든요, 이거 가지고. 벽체 두께는 140 만들 건데 내벽을 먼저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걸로 옵셋으로 70 잡아가지고 내벽 70대게 내벽을 일단 만들어 줍니다. 내벽 길이는 양쪽에 70이니까 140이 나오는 거죠. 지금 이렇게 되면 외벽만 지금 없는 상태예요. 내벽 길이는 요 선은 필요가 없다. 내벽 길이는 70, 70 해가지고 140 나오고 있고, 외벽이 없기 때문에 여긴 계단 부분인데 여기는 따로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면 돼요. 선 보강을 해줘서 내벽 만들어주고, 요 계단은 지금 필요가 없어요. 맞지가 않아요. 이건 모델링 하면서 디테일하게 잡아보겠고, 필요 없는 선 만들어주고 추가해주고, 내벽 됐으면 외벽, 아까 복사해 놓은 것 중에 바깥으로 70, 그래서 외벽선 선택해서 복사해주면 이제 벽체가 나온 거죠. 이 벽체가 나왔으면 요거는 그냥 그룹으로 다시 지정을 해 놓고 일단 기초를 먼저 만들게요. 기초. 외벽까지 만든 요 기초면에서 중심선은 지워주고 바닥에서 40cm 기초 만들어주고, 자, 아까 그 벽체에다가 면을 하나 더 만들어줘요. 면을 만든 다음에 그 면이 선택된 상태에서 내벽을 따라 rectangular를 그리면 이렇게 벽체만 남기고 선택이 해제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벽체만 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벽체만 갖다 쓸 거니까 이쪽에도 rectangular 그려주고, 예, 벽체만 선택이 됐으면 카피, 기초 위에다가 얹어줍니다. 1층 천장고는 2700, 2700. 벽체 됐으면 그룹으로 만들어주고, 2층도 똑같이 합니다. 2층 바닥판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예요. 바닥판 만들어줬으면 바닥판 복사를 해서 갖다 놓고, 이건 필요가 없네요. 이건 지우고, 면 선택해서 rectangular 하면은 벽체만 남기고 내부는 해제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벽체만 선택을 해가지고 2층 바닥판 위에다가 카피, 복사해 줍니다. 2층 천장고는 2400 2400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벽체만 그룹. 이제 벽체하고 바닥면 1층에다가 갖다 얹어야죠. 오케이. 이렇게 얹고, 지금 거실 쪽이 벽체가 안 만들어져서 이건 보완을 좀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수정하면 돼요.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계속 수정하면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지 처음부터 완벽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이쪽은 바닥판 필요 없으니까 집어넣고 테라스 바닥은 따로 만들겠습니다. 테라스 만들고 난간 브릿지. 이쪽이 원룸을 만들어 볼 건데 이쪽에다가 원룸으로 들어가는 데크, 이 입구 쪽이에요. 입구 쪽에 원룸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데크를 하나 만들게요. 원룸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현관 입구에 계단 표현해주고, 여긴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차 진입하는 앞벽은 다 지워주고, 앞벽을 지워주고 차 진입할 수 있도록 해주고, 주차장하고 마당 쪽은 오픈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벽체는 그냥 기둥만 남기고 뚫어주겠습니다. 면 맞춰주고, 브릿지 2층 침실 쪽에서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브릿지 하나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냥 넘어올 수 있고, 난간을 만드는데 난간은 외부에서 좀 보이지 않도록 높이를 1.5m, 1500짜리 높은 난간을 바깥으로 테두리로 돌려줄게요. 지붕 모양을 만드는데 이 지붕은 다락 같은 건 지금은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락 없이 지붕 그냥 매스로 지붕 표현해주면 될 것 같고, 각도는 좀 맞춰주기 위해서 각도를 아까 매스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40도더라고요. 그래서 40도짜리 이렇게 가선 그리고 중심에서 꼭지점이 어디 만나는지 선택해가지고 가운데만 올려주면 40도짜리 지붕이 만들어집니다. 이 정도만 만들어도 돼요.
굳이 다락이 없는 지붕은, 오픈이 안 돼 있는 지붕은 이런 식으로만 표현을 해도 모델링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바닥에서 18, 180 만들어주고 가운데 선 긋고 꼭지점까지 선만 올리면 지붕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각도 40도짜리 지붕이 만들어졌고, 여기는 평지붕을 만들어야 돼요. 이 집은 목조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 평지붕이 있어서 평지붕 100, 250 평지붕이 있으면 목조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콘크리트 주택을 추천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 목조 주택으로 하려면 이쪽에도 지붕을 얹어야 되는데 모양상으로는 여기는 평지붕이 이쁠 것 같아서 물막이 벽 한 20cm 올려주고, 여기 평지붕을 만드니까 지붕하고 좀 싸우네요. 2층 지붕을 올려줘야 되겠어요. 그러면 이 지붕이 올라간 만큼 2층의 이 부분들은 벽체가 좀 더 높아질 수가 있네요. 좀 더 높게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주차장은 차가 들어와야 되니까 바닥으로 좀 다운을 시켜줘야 돼요. 내부에 일단 데크를 다 깔게요. 내부 마당에 데크를 다 깔아놓고 이 중에 일부를 좀 이따가 마당으로 만들 거고, 여기는 필요 없는 벽체 지워주고, 이건 주방 쪽 지워주고, 벽체를 좀 손봐줍니다. 이 거실하고 계단 있는 부분은 이렇게 가벽을 설치를 해가지고 좀 오픈되게 그런 가벽만 설치해 주겠습니다. 내부에 난간을 만들어 볼게요. 평철 난간을 설치를 해서 내부에서는 투명하게 루비 사용해서 선 선택해 가지고 높이 1200 만들어주면 내부 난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이쪽에서 테라스로 넘어가는 출입구 하나 넣어줄게요. 출입구 넣고, 여기는 벽체가 없어서 위쪽에다가 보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보 달아주고, 지금 그 데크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데크만 색깔을 좀 입혀볼게요. 데크는 천연 방부목 데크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남향재 월바우 같아요. 이걸로 표현을 해주고 크기를 좀 조정을 해줘야죠. 일단 10배.
좀 수정을 해주고, 폭발을 시킨 다음에 지금 material이 색깔이 좀 이상해가지고 텍스처가 가지고 위치를 좀 수정을 해줄 거예요. 그룹에다가 입히면 텍스처가 안 되고 객체에다가 입혀야 이렇게 텍스처 들어가서 rotate 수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material 수정을 해주고 반대편도 해줘야죠. 컨트롤, 반대편에도 이렇게 바꿔주고 위치 수정해주고, 앞에 있는 데크, 앞에 있는 계단도 이렇게 똑같이 표현해주면 됩니다. 안쪽에 데크도 일단 데크로 표현해 놓을게요. 요 들어가는 입구 현관문 하나 설치해주고 벽체 뚫어줍니다. 아, 저 현관이 너무 좁은데 일단은 이쪽은 거실 부분이에요. 거실 부분은 샤시를 설치를 해서 그냥 뻥 뚫린 커튼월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샤시 틀을 만들고 똑같이 벽 두께랑 똑같은 140 샤시 틀 만들고 샤시 색상을 하나 추가를 해서 기본 색상 중에 칼라 회색 좀 진한 거 이거 선택해서 샤시 이름은, 이 칼라 이름은 샤시 이렇게 해주고, 샤시 중간중간에 바가 들어가죠. 2100 높이. 다음 중간에다가 샤시 나누기 5 하면 샤시 됐고, 이 메인 현관도 하나 또 만들어 주겠습니다. 됐고, 지금 현관문을 열면 샤시에 부딪혀요. 그래서 이쪽에는 벽체를 만들어 줘야 돼요. 됐고, 현관 위에다가 눈썹 지붕, 징크로 눈썹 지붕 하나를 주차장부터 연결해 가지고 설치해 줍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눈썹 지붕은 징크 색상, 샤시 색상 같이 입혀주고, 씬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일단 이제 내부도 표현을 많이 해야 돼서 애니메이션, add scene, create, 씬 이름은 rename 1층 1F 해줬고, 요 주차장 부분에는 볼을 달아줍니다. 또 여기는 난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다용도실, 주차장하고 바로 다용도실이 연결돼서 그 주차장에서 다용도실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 하나 달아주겠습니다. 이래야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달아줬고, 셔터, 주차장 셔터도 표현을 해볼게요. 그냥 사각형 하나 만들어서 곱하기 3, 다음 전체 선택해서 스케일로 줄여주면 딱 맞춰서 셔터가 됐죠. 벽체 난간은 물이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두 겹을 하나 표현을 해볼 거예요. 징크로 만든 두 겹, 징크 색상 두 겹 달아주고, 보자. 2층도 씬을 하나 만들게요. 1, 2층 이제 씬 만들어 가지고 내부도 모델링을 해야 되니까 add scene, rename 2층, 2층 표현해줬고, 벽체 색깔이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좀 검은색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2층에도 1층에 있는 샤시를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커튼월 달아줄 거예요. 근데 벽체 높이가 다르니까 커튼월을 좀 수정을 해줘야겠죠. 샤시 줄여가지고 2층에도 커튼월 달아주고, 여기는 계단 부분인데 이 벽체 필요 없어요. 계단을 차라리 좀 더 넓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벽체 없애주고 바닥 뚫어주겠습니다. 일단 됐고, 여기는 거실하고 2층이 오픈된 공간이라 여긴 난간이 설치되는 곳이거든요. 벽체를 없애주고, 아니 벽체를 좀 낮춰주고 한 10cm 정도만 남겨놓고 그 위에다가 난간을 달아줘야죠. 라인을 중심을 따라 가지고 벽체 중심 따라서 라인 그려준 다음에 선택해서 난간 루비 높이 1200 오케이. 난간 만들면 됩니다. 계단 만들게요. 계단. 일단 계단판 하나를 1100에 1100짜리 계단을 만들 거예요. 씬이 계속 업데이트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씬 한번 만들어 놓고 추가를 자꾸 시키면 그 씬에 추가된 것들은 반영이 안 돼서 업데이트를 계속 해줘야 될 거고, 1층에도 벽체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색깔 입혀주고, 수정을 계속하면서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업데이트 해줬고 1100에 1100짜리 계단판 하나 만들고, 계단도 따로 만들게요. 1100에 270짜리 요거 치워주고 1100에 270짜리 계단을 만드는데 이거는 그룹으로 하는 게 아니라 component로 만들 거예요. 하나를 수정하면 다른 것까지 다 수정이 될 수 있도록 component 계단 component 하나 만들고 요거는 계단판에다가 넣는 거죠. 이거 디귿자 계단 만들 생각이에요 지금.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 계단이 계단이 좀 넓어서 계단 윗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볼 생각이라 이렇게 계단하고 계단판을 이제 이렇게 차곡차곡 올리면서 맞춰주면 돼요. 계단 높이는 지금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계단 넓이, 평면적인 생각만 하면 돼요. 계단을 넓히건 계단판을 넓히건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주고 계단 돌려서 아니다, 이쪽에도 하나가 들어가죠. 계단판 만들어야 돼요. 갖다가 붙인 다음에 옆으로 이동 하면 가운데 두 개를 더 넣을 수 있어서 이쪽 부분이 더 높아질 수가 있네요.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올려주고, 계단을 component로 만들어 놔서 이렇게 하나를 내려주면 다 같이 내려가요. 원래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시공에서도. 근데 지금 여기가 좀 낮아요. 계단판 밑이 낮아서 계단참이 낮아가지고 여기를 좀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삼연동도 현관에다가 설치를 해줄게요. 삼연동 갔다가 카피, 이동, 벽에서 10cm 좀 띄우고 10cm 좀 띄우고 벽에서 10cm 띄우고 구멍 내가지고 140 현관 됐고, 이제 가구들도 배치를 해볼게요. 주방 가구랑 TV 같은 거 위치를 시킨 다음에 TV도 좀 키워주고 주방 싱크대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거 배치를 완벽하게 할 수가 없어요, 평면에선. 그래서 이렇게 3D 봐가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고, 이래야 주방하고 거실 어느 정도 크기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6인용 식탁을 두려고 봤는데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를 못 하겠어요. 네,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은 설치를 못하고 주방이 좀 작아서 니은자 주방에다가 이렇게 싱크대만, 식탁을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정도면 뭐 주방 사용하죠. 뭐. 이쪽은 다용도실 들어가는 출입문 하나 만들고, 다용도실에도 싱크대 설치하고 요 보일러도 하나 설치해 주겠습니다. 이 집은 면적이 넓어서 2층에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사람을 하나 갖다 놨어요. 사람을 갖다 놔야 요 사람 크기가 지금 1700, 사람 크기 165 정도 좀 줄여주고, 이렇게 사람을 갖다 놔야 아, 요 정도 동선이 되는구나, 요 정도 공간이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어서, 요 정도 공간이 되는구나를 좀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람 갖다 놓으면 편합니다. 현관은 니은자 현관 만들 수 있어요. 니은자 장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사, 컨트롤, 복사해서 니은자 신발장 놓고, 이쪽이 아까 그 현관 쪽인데, 너무 좁아요. 이건 너무 좁아요. 신발장 놓고, 여기는 아무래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저건 좀 이따 수정을 해보고, 차 하나 갖다 놔서, 이 주차장은 약간 좀 여유 있는 주차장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측면에다가 이렇게 선반을 설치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설치를 해보고 주차 라인도 한번 표현을 해보고, 계단 쪽 한번 볼게요. 계단참이 낮아가지고 바닥을 좀 다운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다운을 바닥으로 한 1.8, 180 낮춰주면, 이것도 낮아요. 두 단 정도 낮춰줘서 1800 정도, 이 정도면 1800 정도 나오죠. 이 정도는 낮춰야 될 것 같아서 낮추고, 약간 스킵 플로어 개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낮춰주고, 낮아졌으니까 계단 하나 넣어줘서 계단 밑 공간을 서재로 꾸밀 건데, 이 부분이 약간 스킵 되게 바닥을 다운시켜 줍니다.
내부에 헤링본으로 좀 꾸며볼게요. 헤링본 바닥판으로 거실을 꾸며보겠습니다. 추가시켜서 거실만 선택해서 입혀주고, 크기 입자가 작으니까 edit 가서 크기 10배, 네, 이 정도 크기 수정해주고, 거실하고 주방 사이에 오픈은 돼 있지만 공간 구분을 위해서 이렇게 가벽 설치를 해볼게요. 이게 계단 부분이, 계단이 이렇게 막힌 계단이라서 좀 더 막혀 보여서 이거를 뼈다구만 있는 철제 계단으로 바꿔볼 생각이에요. 이렇게 철제 지주에다가 계단판만 얹는 식으로 계단을 설치를 하면 아무래도 계단 부분이 좀 더 개방감 있어 보일 것 같네요. 요거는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 좀 이따 디테일하게 차근차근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는 건 아니고, 여기는 늘려서 브릿지 만들어주고 난간 달아줍니다. 난간 루비 난간 달아주고, 됐어요. 여기는 2층 가족실, 가구도 배치하고 문짝도 배치하고 창문도 배치하고, 차근차근 그냥 보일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그 부분 디테일하게 꾸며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2층 방에 문짝도 달아주고, 여기가 현관이 너무 작아서 늘려야겠어요. 50cm 늘려주겠습니다. 50cm 늘려주고, 이게 하나 늘리면 다른 것들도 다 바뀌어야 돼요. 1층 벽체 바꿔주면 1층 바닥판 바꿔야죠. 2층 바닥판 바꿔야죠. 2층 벽체 만들어야죠. 지붕도 수정해줘야 돼요. 이 벽체 하나 바꾸면 하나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라서 일이 많아집니다. 2층도 벽체 수정해주고, 난간도 짧아졌으니까 늘려주고, 벽체 늘려주고, 지붕도 그냥 늘리면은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붕 각도도 다시 수정해 줍니다. 하나 바꾸면 연달아서 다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 설계가 어려운 거예요.
평면 짤 때 처음부터 잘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3D를 안 해보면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라 이렇게 3D 하면서 바꿔주고 그걸 평면으로 옮겨주는 작업을 또 해야 돼요. 방을 늘려서 주차장을 줄여줄게요. 주차장이 좀 여유가 있었으니까 방을 늘리고 주차를 줄여서 건폐율을 좀 맞춰주겠습니다. 이 부분이 좀 바닥으로 남네요. 여기는 약간 오픈을 시켜가지고 너무 막힌 것 같아가지고 약간 뚫어줘 봤습니다. 자, 됐어요. 어느 정도 나왔어요. 이제 외부 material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붕은 징크로 표현을 해주고,